앞으로 풍동지구가 개발되면 한 4만 넘는데 8만이 넘는 지역에 지하철이 없다는 것이 가장 교통 문제가 심각하지 않겠는가. 인천 2호선도 지금 대방에 올라오지 않겠나 싶어서 경기 서부 지역의 식사동, 풍동, 중산동, 탄현동 쪽의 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시점 아닌가 싶어서 준비했던 사항이 되겠습니다. 여야에 필요한 재원만큼은 지원해주고 고양시장님이 추구하는 사업들을 같이 요구한다면 아마 지금 3년 지난 차에 큰 사업비가 비용에 충당돼가지고 고양시의 크고 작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진도가 나갔을 텐데.
그러나 지금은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네, 고양팟이 2025년 연말에 기획한 고양시 시도의원님들 릴레이 인터뷰. 오늘은 김영식 의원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정말 가장 추운 날 고양신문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고양신문 독자들에게 먼저 인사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사랑하는 고양 시민 여러분 인사드리겠습니다. 전반기 고양특례시 의장을 마치고 현재는 기획행정위원회 의정활동하고 있는 김영식 의원입니다.
우리 김영식 의원님은 우리 고양시 의회에서 현역 최다선 무려 4번 사선 의원으로 계시고요. 고양시 의회 전반기 의장님을 지내시면서 또 많은 활동을 하신 거 이렇게 저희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 얼마 전에 책을 내셨어요.
고양시의 의장이 된다면 여러 가지 공치활동을 했던 책을 한번 기록을 남겨서 출판을 하겠다는 마음으로 지난 15일 전에 출판 기념회 북콘서트를 개최하였습니다.
그 이야기는 좀 나중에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이 시간은 우리 의원님들이 직접 본인이 생각하는 요 문제만큼은 이야기하고 싶다 하는 주제를 선정해서 오시는 거거든요.
예.
고양 은평선을 중심으로 좀 하실 이야기가 있다고.
분당에 비교하면 교통 문제가 가장 시급한 과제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12월 달 15일 전후에 되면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에서 고양 은평선에 대한 문제가 충분히 거론될 수 있는 시기 아닌가 싶어요.
네.
식사동이 시청하고 한 2.2km가 거리돼요.
네.
식사동이 4만 2천 명에 거주하고 있고 풍동이 지금 3만 8천, 또 앞으로 풍동지구가 개발되면 한 4만 넘는데 8만이 넘는 지역에 지하철이 없다는 것이 가장 교통 문제가 심각하지 않겠는가. 그래서 제가 이제 고양은평선 연장, 식사 연장 24,000명 서명 갖고 고양시장과 경기도지사, 국토교통부 장관한테 다 서명부를 다 제출했습니다.
고양시 의회에 그런 결의안도 또 이끌어내셨다고.
고양 시민의 뜻을 담아서 하는 것이 좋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대표 발의해서 본회장이 만장일치 통과돼서 인천 2호선도 지금 대방에 올라오지 않겠나 싶어서 경기 서부 지역의 식사동, 풍동, 중산동, 탄현동 쪽의 교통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이 시점 아닌가 싶어서 준비했던 사항이 되겠습니다.
또 한 가지, 자, 이 문제도 지금 오랜 시간 동안 풀리지 않는, 도대체 출구를 어떻게 찾아야 될까, 그 지역 주민들에게는 되게 중요한 문제인데, 식사동의 체육시설, 이 건물을 지금 거의 다 지었잖아요.
그렇죠.
완공을 다 해놓고 쓰지를 못하고 있어요.
예. 식사체육센터가 뭐냐면요, 국제 규모의 31회인 볼링장을 다 준비되어 있고 고양시에 수영장이 있지만 많은 분들이 수영하는 욕구가 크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그러면 이쪽에 풍동이라든가 식사동, 동발산동, 중산동 이분들도 와서 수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이걸 마무리 못한다는 것이 마음이 굉장히 아픕니다.
충분히. 예.
학교 용지가 있던 땅을 가지고 그 비용 가지고 조합에서 체육시설을 주민들이 준비하자고 해서 준비했던 공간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학교 용지가 교육청에서 필요 없다 하니까 이 문제가 고양시에 넘어와서 고양시청하고 조합 측하고 고발하고 항소하고 지금 시에서는 지금 항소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네. 어디서부터 풀어야 된다라고 보세요?
학교 용지가 교육청에서 필요 없다 하니 조합에서 다 준비한 건데 50억이 없다 가지고 못했다는 것은 커다란 리스크가 있지 않겠나 싶어서 제가 시정질문 속에서 공공기여 방식으로 국제고등학교 앞에 조합 땅이 있었습니다. 빌라하고 단독주택 부지를 상향으로 조정해서 고양시가 공공기여 방식으로 해가지고 주민들이 원하는 시설을 준비해주고 나머지 50억을 거기서 후부담하는 식으로 하면은 완공되지 않겠는가 이런 측면을 제시했지만 고양시 공무원들이 답이 없어가지고 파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 되겠습니다.
네네. 또 이야기하신 이 고양은평선 식사체육시설 다 식사동, 풍동 요쪽 주민들에게 직접적으로 좀 연관된 문제들인데, 우리 의원님 계신 그쪽 관산동, 또 고양동, 또 원신동 수건 사업이나 이런 거 관련해서 뭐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관산동에는 다목적 체육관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재준 시장 때 그 땅을 매입을 해가지고 임야를 용도 변경해가지고 다목적 체육관을 준비했기 때문에 관산동 지역의 체육 욕구를 충족시켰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김영식 의원님이 낸 그 책에 보면은 주민들과 함께했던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예. 저는 뭐 정치하면서 제가 생각했던 행정력을 발휘해서 공무원이 못했던 하나하나 일들을 제가 다 아이디어를 냈고, 제가 못하는 사업비는 국회의원을 통해서 국비를 가지고 일을 처리했고, 또 우리가 매칭하게 되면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이 만나서 어떤 사업을 할 것인가 이런 제안을 해가지고 제가 책으로 기록을 남겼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대화하고 소통하는 게 중요하잖아요. 지금 고양시 집행부랑 소통이 잘 안 되고 같은 당인데도 시장님이랑 다른 의견을 내시기도 하고 그러면서 답답함을 느끼셨던 그런 모습들을 좀 옆에서 봤거든요.
처음부터 갈등 속에서 서로 간에 소통이 부재해가지고 여기까지 오지 않았겠는가. 그거는 시장님도 조금 고양 시민을 내다보는 큰 틀에서 여야에 필요한 재원만큼은 지원해주고 고양시장님이 추구하는 사업들을 같이 요구한다면 아마 지금 3년 지난 차에 큰 사업비가 비용에 충당돼가지고 고양시의 크고 작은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는가.
진도가 나갔을 텐데.
그러나 지금은 좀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뭔가 필요한 부분을 도움을 청하지 않으면 고양시장이 일하는데 대단히 어려움이 있지 않겠나 이런 얘기가 저도 말씀을 드렸지만 시장님께서는 그런 과정을 귀담지 않았던 것이 좀 아쉬운 점이 있지 않겠나.
이것도 여야를 떠나서 정말 고양 시민들의 큰 과제인데, 뭐 경제 자유구역 큰 틀에서 보면은 통 크게 좀 진도가 나갔어야 되지 않나 이런 아쉬움들을 시민들이 많이 토로하고 계시거든요.
저는 큰 기대했습니다.
네.
아마 이런 부분이라면 고양시 의원 모두가 시장님과 공감된 사항이었고요. 그러나 우리가 경제자유구역이라면 기재부라든가 산자부를 하려면 고양시에 네 분의 국회의원이 있었지 않습니까?
네.
그분과 조찬 모임회를 좀 거쳐든가 서로 어려운 부분을 좀 대화하면서 소통해가지고, 제가 시장님 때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원팀이 돼가지고. 네네.
혼자 시장님 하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니 4개 국회의원분들하고 만나서 대화하고 좀 협조를 요한다면 JDS 지역의 경제자유구역의 커다란 구역 내에 확보할 수 있는 규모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말씀을 제가 제안도 했던 사항이 있었습니다.
좀 그렇게 됐었더라면 지금쯤 뭔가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좀 있네요.
그렇죠. 지금쯤 그림이 그려서 어느 정도 규모 되어가지고 큰 사업을 했다 이렇게 할 텐데 지금 그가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다 보니까 시장님께서는 굉장히 마음적으로 답답하고 고양 시민도 답답하고 또 선거가 내년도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이지만 시장님의 평가가 좋았지 않겠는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laughs> 자, 선거 얘기가 나와서 하는 이야기인데, 자, 이번에는 좀 더 높은 목표를 잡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전부터 내년 시장 선거 후보 과연 여야 누가 도전할 것이냐에 늘 하마평에 오르셨는데, 지난번에 이제 출판기념회 하시는 거 딱 보고 아, 이제 공식적으로 이걸 선언하시나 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어떻게 제 예측이 맞나요?
의장도 역임했고 많은 분들이 현재 국민의힘이 어려운 시기니 김영식 의원이 좀 나설 때가 아닌가 싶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주변에서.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많은 고민을 하다가 그렇다면 어려운 시기에 나타난 것이 정치 아닌가 싶어서 노력해보겠다 했는데 지금은 힘 닿는 선까지 최선을 다해보겠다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또 어떤 모습으로 활동을 펼치실지 저희도 좀 기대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저는 이제 그 정치라는 것은 먼저 시민을 바라보면서 낮은 자세로 고향 시민을 위해서 교통 문제, 또 환경, 교육 문제, 체육 여러 가지 분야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분야를 여러 먼저 해주면서 고향 시민들이 요구하는 그런 정치를 하면서 국회의원의 국비도 필요하고 때로는 도의원의 재원도 필요하기 때문에 국회의원과 도의원과 시의원이 협치하면서 또한 서로 예산을 같이 논의하면서 그 사업비에 대해서는 충분하게 논의하면서 고양시의 큰 재원 가지고 큰 사업을 전개하는 것이 정치가 아닌가 싶어서 낮은 자세로 고양 시민을 위한 그런 정치를 하고 싶습니다.
고양시 의회에 입성하신 게 2006년 한 20여 년이 됐는데, 그때부터 지금까지 또 많은 시의원들, 동료 시의원들 이렇게 겪고 그러셨잖아요. 우리 시의원님들의 자질이라든지 이런 거가 과거에 비해서 어떻게 많이 더 좋아졌다라고?
네. 많이 변했습니다.
예.
요즘은 이제 젊은 MZ세대도 많이 입성을 하셨고요. 남녀가 동수고 여성 비율도 증가됐고 여성 의원들도 활발하게 정치활동하고 계시고 또 우리 고양시의 여야 의원들이 지역에서 일어나는 하나하나의 사업들, 정치에 대한 일들을 정말 충분히 논의도 하고 밤늦게까지 또 심의도 하고 또 감사도 하고 하는 모습은 전에 비해서 많은 변했지 않겠는가 싶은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좀 선배 의원, 다선 의원들이 좀 좋은 고견을 하면 수용하는 자세가 조금 미약하지 않느냐 이런 아쉬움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예.
예.
그러니까 정치 선배의 어떤 경험이나 이런 거를 좀 귀담아 들으면 좋겠다.
예. 예. 예, 예. 예. 젊다 보니까 주관이 뚜렷하다 보니까 제 욕심이다 이거는.
네네.
<laughs> 예, 예.
예, 무슨 얘기인지 충분히, 예, 이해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지금까지 재밌는 이야기 많이 들려주셔서 감사드리고, 마지막으로 고양 시민 여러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삼아서, 예, 해주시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경제도 어렵고 교통도 대란이고 고양시를 무엇을 해드렸으면 좋겠습니까? 정치인은 다가가서 경청해주고 전화 오면 달려가서 어려운 곳을 어루만져주면서 서민들의 마음을 더듬어주는 것이 정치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김영식 의원은 항상 주민 옆에 다가가면서 같이 경청하고 대화하면서 눈물 흘리면서 때로는 상대방의 의견도 충분히 듣는 입장에서 그런 정치를 하고 싶고, 마지막으로 우리 고양시의 미래 도시를 만들고 싶습니다. 앞으로 고양시는 큰 도시이기 때문에 국회의원, 도의원, 시의원들이 힘을 모아서 큰 사업을 하나 펼치고 싶습니다.
고양시민 여러분 정말 사랑합니다. 앞으로 낮은 자세로 경청하는 자세로 정치활동을 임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정말 가장 추운 날 이렇게 또 따뜻한 인터뷰 같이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우리 박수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 예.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고양신문이 추천하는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세요. 고양신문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고양신문을 응원해주세요.